자, 오늘 이거, 예, 스마트 시티 이거에 대해서 좀 오늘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좀 뭔가가 굉장히 심각해 보입니다. 자, 이 화면은, 사진은 이천십육 년 중국에서 아, 개최되었던 한국 중국 스마트 어, 도시 세미나를 열었는데요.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구일부터 팔월 이일까지 이때 세종시장 이춘희가 참석을 해서 한국 최고의 첨단 정보도시 세종시 스마트시티를 홍보하러 갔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때 세종시장이 중국에 가, 갔던 것은, 스마트 도시에 갔던 것은 한국의 스마트 도시 정보가 이렇게 훌륭하니까 중국에다가 홍보하러 갔습니다. 중국의 스마트 도시 기술을 한국으로 가져오려고 저때 간 게 아니라 한국의 스마트 시티 기술을 중국에 홍보하고 중국에다가 팔러 갔었습니다. 아마 그런 식으로 어, 정부에다가 얘기를 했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님 때 중국으로 갔었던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때 이것을 주최를 한 데가 보면요, 중국 도시개혁발전센터하고 한국국토교통부하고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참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님도 이러한 것을 아셨을 거예요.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님이 이때 이해를 했던 것은 뭐냐 하면 한국의 스마트 시티 기술을 중국에 수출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해서 허락을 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한국 걸 수출하려고. 그런데 이천십팔 년 문재인 때에 어, 중국 사람들이 한국 세종시를 방문을 했습니다. 세종시하고 중국 구이저우하고 스마트시티 협력을 체결을 했어요. 협력을 체결을 했습니다. 협력.
자, 이천십육 년에는 한국 거를 중국에다가 수출하려고 갔다가 이 년이 지난 뒤에는 협력을 한다라고 얘기가 된 거예요. 뭔가가 하나하나씩 중국 쪽에서 한국 쪽으로 들어오는 느낌이 들죠. 그런데 이천십팔 년에 이때에 협력을 하면서 시범도시를 공동건설한다 그랬어요. 공동건설. 아니, 한국 거를 수출하는 게 아니라 공동건설이야. 그래서 국토교통부의 국토도시실장이 중국은 화웨이, 알리바바 등 글로벌 혁신 기업을 보유한 세계 최대 스마트시티 시장 중 하나라면서 중국하고 한국이 협력에 따른 잠재력이 매우 클 것으로 기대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협력입니다. 공동건설이었습니다. 이때만 하더라도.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에 어, 협력하는데 동원된 정부기관이 토지주택공사, 수자원공사, 국토교통과학기술진흥원, 스마트도시협회, 그리고 세종시, 대전시, 대구, 고양시, 강원도 이런 데서 공동건설하자 이렇게 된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님 때는 중국에다가 수출하려고 갔다가 문재인 때는 한국에 있는 도시에 중국 스마트 기술을 공동으로 사용하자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이게 야금야금 한국으로 침투해 들어오는 과정이에요. 그런데 얘들이 한국에 와서 공동으로 스마트시티 건설을 할 때 무슨 내용이 특이하냐면은 도시 데이터 구축부터 모바일 결제까지 이웃나라 중국의 똑똑한 스마트시티를 한국으로 가져오는 짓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게 어떻게 되냐면 중국 기술을 가져다가 세종시에다가 스마트시티를 건설하는데 중국 기술을 전부 사용하게 되면은 한국 세종시 도시 데이터가 중국 시진핑한테 그대로 다 가는 거죠. 세종시에서 한국인들이 모바일 결제한 정보가 중국으로 그대로 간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이 중국의 스마트시티 건설이 세종시하고 부산광역시가 시범도시로 선정이 된 상태입니다. 이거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세종시에서 스마트시티 건설을 하는 데 있어서 중국이 들어오는데 세종시의 이 사업이 일조 팔천억, 거의 이조 원에 해당되는 굉장히 큰 사업인데, 여기에 이 책임자가 누구냐면은 오른쪽에 정재승이라고 하는 카이스트 교수가 이렇게 생긴 자입니다. 중국에서 살다 온 앤가? 예, 어쨌든 얘가 세종시 이조 원짜리 사업의 책임자가 되었는데, 이자는 도시건설하고는 경력이 전혀 없는 뇌과학자였어요. 어, 이런 사람이 어떻게 세종시 스마트시티 건설 총괄 책임자가 되느냐, 이런 자가. 그래서 이 사람을 곰곰이 봤더니 뭐가 있냐면은 이 사람이 문재인 빠예요. 완전한 문재인 빠. 자, 이 정, 정재승이가 옛날에 트위터에 쓴 거 보면은, 아, 자기는 두 번 모두 문재인 후보를 찍었다. 그리고 지난 대선 때 문재인에게 티비 토론 대화법을 알려줬다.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어, 빈다. 이런 트위터를 보낸 사람입니다. 교수인데 문재인 빠돌이다. 그리고 이 사람은 문재인한테만 저렇게 한 게 아니라, 자, 나꼼수, 아, 김어준의 나꼼수 콘서트를 그 카이스트 대학교에서 어, 열려고 이 사람이 주선을 했다가, 이 나꼼수 콘서트는 정치 집회이기 때문에 이 카이스트에서 허락을 해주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혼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카이스트 교수면은 과학적으로 해야 되는데 과학 쪽에 어떤 에, 업적은 없고 문재인하고 이렇게 붙어서 사진을 찍는다든가 김어준하고 어울려서 다닌다든가 이런 짓을 하는 겁니다.
이 사람은 또 문재인 비위를 맞춰서 딸랑거렸는데 원전은 위험하니까 원전 없애는 게 좋다. 이런 소리를 티비에 나가서 떠들어가지고 그 카이스트 교수들로부터 욕을 많이 먹은 적이 있습니다. 이 자는 그러니까 문재인 똥구멍만 살살 긁어댄 전형적인 정치 교수에 해당이 됩니다. 그 이 사람의 인터넷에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어, 논문 지도를 안 함, 교수인데 논문 지도를 안 한대요. 방송에서 잘 모르는 원자력 공학의 잘못된 발언으로 아주 많이 비난을 받은 적이 있고요. 연구는 안 하는 것 같고 연예인인지 교수인지 구분이 안 간다, 이런 비난도 받고 있고요. 방송에만 혈안이 되어 있는 그런 사람처럼 보인다. 이런 사람이, 이런 사람이 세종시 스마트시티 이조 원 사업의 총괄 책임자가 되었던 겁니다. 이 사람이 예, 그렇게 아, 정치 교수처럼 문재인하고 짝짝꿍이 되었기 때문에 문재인이 이 정재승을 세종 스마트시티 총괄 책임자로 임명하게 된 게 아닌가. 그렇게 했는데, 그러니까 이 세종시 스마트시티 사업은 문재인이 연결돼 있다. 확실히 연결돼 있다. 자, 그런데 이 스마트시티에 이 에, 카이스트 교수라고 하는 자가 가짜 경력을 만들어 가지고 이 스마트시티 총괄 책임자가 됐다라는 방송 보도가 나왔어요. 어, 백제뉴스라고 하는 신문이 있는 모양인데요. 여기에 자유한국당 세종시당 위원장인 송하영이가 논평을 통해서 세종시 스마트시티 총괄 책임자로 임명된 정재승 교수는 중국 스마트시티 개발 경력이 사실은 다른 옛날 동료 교수의 경력을 도둑질한 허위 경력이라는 폭로가 있었다면서 이 사람에 대해서 검찰이 조사해 주기를 발표를 어저께 했습니다. 그런데 또 희한한 것은 이 세종 스마트시티에 조국의 사모펀드가 가로등 점멸기 부분 사업 계약을 세종시에서 따냈어요. 그래서 특혜 시비에 휘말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종시 스마트시티 특혜 비리 의혹에 문재인하고 조국하고 이 정재승 이 세 명이 연결이 돼 있어요. 이거는 권력형 비리 의혹 같다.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이상한 것은 이 세종시 스마트시티에 도대체 누구를 위한 스마트시티냐. 결국 알고 봤더니 중국을 위한 스마트시티인 것 같다라는 결론이 나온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첫 번째, 한국 국토부가 중국 정부로부터 일조 원을 빌렸습니다. 그리고 중국 건설업체들이 세종시의 스마트시티 관련 공사 백 퍼센트 낙찰을 받았답니다. 그리고 중국 건설업체들이 일조 원의 공사 비용을 챙겨갔대요. 한국 건설업체들은 하나도 낙찰을 받지 못했답니다. 대한민국의 건설업체들이 세계적인 건설업체들인데 중국 건설업체들한테 전부 밀린 겁니다. 결국은 한국 국토부는 일조 원의 빚을 중국 정부에 갚아야 하고 중국 건설업체들은 일조 원의 공사비를 벌게 생겼다. 이게 뭔 놈의 개떡 같은 일이 세종시 스마트시티에서 벌어지고 있다. 그런데 이 스마트시티에 조국의 사모펀드가 관련돼 있고 문재인이 아주 좋아하는 정재승이가 스마트시티 총괄 책임자로 되어 있다. 여기서 이게 중국 정부에게 일조 원 빌리고 중국 건설, 건설업체들이 일조 원의 공사 비용을 챙겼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또 무슨 리베이트가 왔다 갔다 하고 중국 건설업체들이 뒷구녕으로 뭐 문재인이나 조국에게 뭐 또 뒷돈 왔다 갔다 하고 그런 거가 이거 당연히 있지 않겠습니까? 중국은 늘 관시라고 해서 서로 밀어주고 그 다음에 뇌물 주고받고 하는 짓거리들을 굉장히 잘하죠.
물론 이 중국 건설업체들이 일조 원의 공사비를 따간 뒤에 뭐 뒷돈을 문재인에게 직접 주지는 않아도 태국에 있는 어 문재인 딸에게 갖다가 주면 안 걸리잖아요. 그죠? 예, 그런 일이 이거 의심이 된다라는 겁니다. 돈은 돈대로 중국 놈들이 다 가져가고 또 세종시 전체에 중국 놈들이 스마트시티 기술을 다 깔아버리면 화웨이 이런 걸로 세종시 전체의 도시 데이터가 중국으로 다 넘어가죠. 세종시 전체에 모바일 결제, 카드 결제 정보가 중국으로 다 가죠. 세종시에는 누가 살고 있냐? 한국의 장관, 차관, 국장, 고위 공무원들이 세종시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사들, 그 사람들의 도시 정보, 카드 정보가 중국으로도 가겠죠. 그리고 한국 고위 공무원의 얼굴, 예, 얼굴 정보가 화웨이 통신 장비를 통해서 중국 시진핑한테도 가겠죠. 세종시는 국가기관이 몰려있는 데인데 그 국가기관들의 중요한 정보통신 비밀이 중국으로 갈 수밖에 없겠죠. 세상에 이렇게 무서운 일들을 지금 세종시에서 하는 게 아닌가 하고 의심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게 무슨 놈의 나라 꼴이 이렇게 가냐. 이거는 완전히 대한민국 정부가 중국 손바닥 위에서 놀고 있는 거다라는 의심을 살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요약을 하자면 중국하고 문재인하고 조국하고 정재승이 사모펀드, 친중 커넥션 비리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이 여기에 깔려 있는 겁니다. 자, 중국 돈 일조 원이 걸려 있고 대한민국 국토부는 일조 원 갚아야 되고, 이것이 문재인하고 정재승을 통해서 세종시 스마트 시티 사업을 하는데 여기에 가로등 점멸기 사업을 조국 펀드가 낙찰을 받았다. 이게 이게 중국하고 다 연결이 된 커넥션, 정말 더러운 냄새가 심각하게 난다라는 겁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이게 아, 처음에는 대한민국의 스마트시티 기술을 중국으로 수출한다는 명분으로 중국과 협력을 시작한 뒤에 거꾸로 한국 세종시의 스마트시티 건설에 중국이 독점을 하고 한국은 빚쟁이로 앉은 결과 대한민국 정부 기관의 고급 정보가 중국 화웨이 정보통신을 통해서 중국으로 아, 전달되는 국가 안보상 가장 위험한 짓거리들을 지금 하고 있는 거다. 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하나, 이거. 이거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 자유한국당에서 심각성을 깨닫고 이런 것도 좀, 어, 검찰에다 고발을 하고 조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정말, 어, 끔찍한 일이죠. 예.